자, 아까 대출 규제 이야기 말씀 많이 드렸었는데 그 오 대 은행의 대출 규제가 어디 위주로 들어가고 있었어요? 일단 주담대. 근데 주담대 중에서도 뭐를 위주로 들어가고 있다? 전세대출 중심으로 들어가고 있다. 특히 얼마 전에 제가 가계부채 로드맵 나왔을 때 가계부채 로드맵이 전세 디에스알, 그 다음에 정책대출 디에스알, 그리고 전세보증보험 추가 축소, 이런 형식으로 전세 위주로 들어간다고 그랬죠. 결국에는 전세가 잡히기 시작하면요, 부동산 시장 붕괴는 순식간입니다. 그리고 그 전세가는 제가 요즘에 방송을 계속 전세 위주로 많이 올리죠. 왜냐면 이미 전세 시장 붕괴는 시작이 됐으니까. 그거를 왜 제가 또 계속 이야기를 하느냐? 언론에서 전세가 오른다고 계속 부추기니까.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사람들의 인식을 가스라이팅을 시켜놓고서 그 인식이 맞는 것처럼 이야기를 해요. 제가 오늘 쇼츠를 하나 봤는데, 자, 철하고 깃털하고 어느 게 더 무거워요? 일반적으로는 철이 더 무겁죠. 근데 철 일 킬로그램이랑 깃털 일 킬로그램이 있으면은 어느 게 더 무거울까요? 아니면 철 일 킬로그램이랑 깃털 이 킬로그램이 있다고 해봅시다. 어느 게 더 무거워요? 당연히 깃털 이 킬로그램가 더 무겁죠. 근데 요 부분을 감추고 철이랑 깃털이랑 어느 게 더 무거워? 철이 더 무겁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은 철이 더 무거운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깃털 이 킬로그램가 더 무거운 거죠. 이런 식으로 자꾸 가스라이팅을 시키는 거다, 사람들한테. 실제는 숨기고. 근데 문제는 핵심은요, 많은 거 볼 필요 없어요. 유동성이 얼마나 부동산 시장에 흘러 들어가느냐. 문재인 정부 때 실패를 했던 이유는요, 정책 대출 했을 때 구일삼 대책 때도 그랬고 십이 십육 대책 때도 그랬고 통했습니다. 근데 왜 실패했냐? 금리가 뚝뚝 떨어지니까. 미중 무역전쟁 터지고 코로나 터지면서 금리 계속 떨어뜨려가지고 된 거죠. 지금 막 그때처럼 금리 내려갈 것 같아요? 아니, 대출 막으면 끝이다. 예를 들어서요, 과거 글로벌 금융위기 터지고 나서 매매가 떨어질 때 전세가 올라갔던 이유는 전세 시장에만 유동성을 불어넣기 때문이죠. 근데 지금 전세 시장에 유동성을 빼고 있다는 소리는 금리가 내려가고 말건 전세가가 떨어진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번에 대출 발표된 거 보더라도 신한은행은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 대출을 전국적으로 취급하지 않기로 했다. 이거 원래 정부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수도권만 잡는다고 그랬죠. 근데 왜 전국적으로 취급 안 할까요? 수도권 위주로 나오는데 지방은 미미하지만 그 지방에 미미하게 나오는 것마저도 대출 한도를 초과할 것 같으니까. 그래서 보면은 근저당 말소 조건부 전세대출. 예를 들어서 빌라가 있어요. 이억짜리 빌라인데 근저당에 한 일억 오천 껴있어. 여기에 전세를 한 일억 팔천짜리 받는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당연히 얘 더하기 얘는 삼억이 넘어가기 때문에 당연히 깡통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입자가 등기 확인하고 요청하는 게 뭐예요? 내가 전세 들어가면 이 근저당 없애달라. 보통 그런 식으로 되죠. 이게 막힌다는 소리예요. 이미 근저당 껴가지고 집을 샀는데 못 버티겠어. 이자도 못 갚겠어. 그러니까 난 싼 데 살고 여기 전세 내줘야지, 이런 거 안 된다는 소리예요. 또 일 주택 이상 보유자에 대한 전세대출 전국 단위로 중단. 이것도 수도권뿐만이 아니라 전국 단위죠. 그 다음에 국민은행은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대출을, 우리, 우리은행은 소유권 이전 전, 조건부 전세대출과 근저당 말소 조건부 전세대출을 전국 단위로 막았다. 즉 전세대출 위주로 막고 있다. 하나은행이나 농협은행은 아직 막고 있지 않지만 여기서 막아버리면 여기로 다 이동할 거죠. 그럼 여기는 조만간 막겠어요? 아니면은 진짜 조만간 막겠어요? 전세대출이 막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리고 보증도 더 막히죠. 이번에 주금공에서 전세금 플러스 대출이 집값의 구십 퍼센트를 넘으면 보증 안 선다. 예전에는 기존에 집에 잡힌 선순위 채권만 심사했지만 이제는 보증금까지 포함해서 구십 퍼센트를 넘어가면 보증을 아예 거절한다. 그리고 임차보증금 반환 채권의 질권 선출 또는 채권 양도 등 채권 보전 조치를 실시해서 법적으로 선순위 담보권을 확보하겠다는 소리죠. 그리고 보증 이용 기간 동안에 임의 전출도 제한. 보증 받아놓고서 딴 데 가지 마라. 또 거기서 뭐 받고 받고 하지 마라. 그래서 합계액이 아니라 대출 금액의 구십 퍼센트, 규제지역은 팔십 퍼센트까지였는데 전세금 플러스 대출로 확대를 한다. 대출 더 막는다는 소리죠. 전세금 보증도 더 안 해준다는 소리죠. 허그는 말할 것도 없고 주금공도 마찬가지. 그러면 허그 주금공 말고 남은 데 어디 있어요? 에스지아이. 근데 에스지아이는 지금 난리가 났죠. 전산마비에 얼마 전에 전산마비 생겨가지고 보증도 안 되고 대출 내준 거. 근데 최근에 싹 다 털렸습니다. 에스케이 털린 것보다 더 심할 것 같아요. 십삼 점 이 테라바이트에 달하는 대규모 데이터가 탈취돼서 이게 다크웹에 매물로 올라왔다. 엄청난 데이터가 저기 들어가 있겠죠. 에스지아이에서 보증을 받으려고 할까요? 정부가 저렇게 털렸는데. 에스케이도 지금 케이티나 엘지로 많이 이동하잖아요. 그래서 가입자 수가 급감했잖아요. 근데 실제 내 돈이 달려있고, 돈이 달려있는 것은 금융정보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겠죠. 그런 에스지아이가 저렇게 털렸다는 것은 에스지아이에서 보증받기가 굉장히 꺼려지는 일이죠. 그런데 에스지아이 같은 경우가 허그나 주금공보다 더 많은 금액을 보증을 해주죠. 그러면 보증을 받는 이유가 위험해서 보증을 받는 건데, 보증을 해주는 곳이 위험하다라고 느끼면은 누가 그 고액 전세, 고액 대출까지 보증받으면서 들어가겠냐. 보증을 받는 수요도 에스지아이 쪽에서 줄게 되면은 허그나 주금공 같은 경우는 한도가 에스지아이보다 적기 때문에 더 적은 금액만 보증을 받으려는 사람들이 늘어날 것이고, 그러면은 전세 시장의 유동성이 쭉쭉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대출도 막혔어. 보증도 막혔어. 자체적으로 보증도 사람들이 안 받도록 만들고 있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게 전세가격 지금 어때요? 자, 케이비 전세가격 지수 변동률 데이터가 다섯 개인데 날짜가 왜 이렇게 많아? 자, 유월 이십삼일, 유월 삼십일, 칠월 칠일, 칠월 십사일, 칠월 이십일일, 칠월 이십팔일 이렇게 발표가 됐는데, 케이비가 십사일까지는 어떻게든 뛰어, 원래 규제 이후 빠지는데 매번 언론에서 보도하고 그러니까 전세가격이 올라가는구나 하고 싶었지만 불과 일 주 천하로 뚝뚝 떨어지고 있죠. 부동산원은 말할 것도 없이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케이비보다 먼저 케이비 떨어지는데 부동산원은 올라간다고 하고 있다가 쭉 빠지는 중이죠. 심리 어때요? 자, 이게 전세 수급지수 변동률입니다. 계속 이야기하니까 또 부동산원에서는 심리 조금 올라갔다고 하는데 변동률 아니에요. 이거 전세 수급 지수인데 쭉쭉 빠지고 있었고, 그나마 언론에서 계속 띄우니까 조금 살아난 거죠. 케이비도 쭉 빠졌다가 전세가 올라간다 올라간다 하고 있는데 힘 빠지고 있죠. 그러니까 케이비나 부동산원 모든 지표를 보더라도 전세 가격, 그 다음에 전세 심리 이런 것들 중간중간 꿈틀꿈틀 살아날 땐 있습니다. 떨어질 때 이렇게 쭉 떨어지는 경우 없어요. 항상 어떻게 떨어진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반동으로 한 번씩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한다고 그랬죠. 그런데 추세 자체를 보면은 수급도 마찬가지고 전세 그 뭐야 가격 지수도 마찬가지고 하향 곡선을 그리고 또 역전세에 몰린 갭투기꾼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비아파트 이런 쪽은 역전세 물리는 사람도 되게 많고, 아파트도 저번에 보여드렸지만 고가 전세 위주로 떨어지고 있죠. 고가 전세는 떨어지는데 중저가가 올라간다? 웃기지도 않은 소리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전세 유동성을 쪼이기 시작하면서 떨어지기 시작했는데, 문제는 이십일 일, 육이 십사 일인데 십사 일에서 이십일 일 넘어가면서 왜 이렇게 확 떨어졌을까요? 이십일 일 기점으로 왜 이렇게 바닥을 기고 있을까요? 칠월 이십일 일부로 수도권 전세 보증을 팔십 퍼센트로 낮췄기 때문이죠. 물론 육이칠 대책에서 버팀목 한도 줄이고 이런 것들은 있었지만, 그래서요 이십일 일부터, 근데 지금 신고되는 것들 보면요, 전세도 마찬가지로 신고일 삼십 일이죠. 그 전 것들 신고되고 있는데 앞으로 신고되는 것들 어떻게 될 것이냐. 전세 보증 더 줄이면은 전세 자금 대출 금리는 더 올라가고 은행에서는 대출 더 안 내주려고 하니까 점점 더 심해질 테고, 이런 것들이 앞으로 점점 더 심화될 거예요. 전세든 매매든 대책 이후에 계속 빠지고 있는데 상승률이 빠지고 있다는 소리는, 근데 매매에 대해서는 뭐라 그래요? 심리가 확 줄고 거래량 줄어든 거 보이니까 효과 있었다. 근데 전세는 마지막 보루죠. 마지노선이고 배수의 진이기 때문에 전세가는 계속 올라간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일 뿐이다. 하지만 전세시장도 곧 역전세 눈앞이다. 이미 빠지기 시작했으니까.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